Shift 한다. 바꾼다. Their attention. 그들의 관심을 어딜로부터 돌려? Whatever was upsetting them. Whatever 무슨 뜻이었어요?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그들을 upset 하게 하는 것으로부터 관심을 돌려버린다. If the food chosen. 자, 만약에 그 음식, 근데 어떤 음식? Chosen, which is chosen. 이렇게 됐겠지? 선택된 그 음식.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고 있어요. 근데 결국 주어는 그 음식이거든. 그래서 is 썼지? Is also seen. 또한 보여진다면 뭘로? As a treat. 간식으로. 너희 treat이 간식인 거 알고 있어?
아니요.
진짜? 반려동물 키, 그 간식 봉투에 treat이라고 써 있잖아. 안 써 있니?
Trick or treat.
무슨 treat이라고 써 있는데? 응.
Trick or treat인데도.
아, 그것도 되지. 응.
Treat 다루다 아니에요?
응? 어, 다루다, 뭐 보살피다, 대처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간식이라는 뜻도 있어요. Such as sweets or a biscuit. 단 거나 비스킷 같은 간식으로 보여진다면 then 그러면 the child will feel 아이는 아이는 느낄 거예요. Treated. 대접받는구나. And happier. 그리고 더 행복해질 겁니다. 아까 전에 내가 if절 일, 이, 삼 번 중에서 이 if절은 몇 번의 if절이야? 이거는 현재형이니까 일 번이죠. 왜 얘는 현재형 쓴 거냐면 상상이 아니라서요.